사오육공 필독서 오십. 재테크 사. 벤저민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 워런 버핏이 최고의 투자서라고 극찬한 투자 고전. 벤저민 그레이엄. 영국 출생의 이십 세기 미국의 투자가이자 경제학자로 증권 분석의 창시자이자 가치 투자의 아버지로 널리 알려져 있다. 워런 버핏, 월터 슐로스, 톰 냅, 빌 루엔 등 미국 금융시장을 좌지우지하는 큰손들의 스승으로도 유명하다. 스무 살에 컬럼비아 대학교를 졸업하고 월가에서 경력을 쌓아 서른한 살에 그레이엄 뉴먼 투자회사를 설립, 이후 삼십 년간 연평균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다. 스무 살의 벤저민 그레이엄이 월가에서 일하기 시작한 천구백십사 년에는 투자 상품 대부분이 철도 채권이었다. 현재와 같은 형태의 기업 주식과 지분은 일반 대중이 아니라 기업 내부인을 대상으로 발행되었으며 채권에 비하면 매우 위험한 투자 수단으로 간주되었다. 이 같은 인식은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폭락과 뒤이은 대공황으로 한층 더 강화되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레이엄은 기업 가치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일반 국민에게 시장의 광기에 휩싸이지 않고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가 월가의 주임 사제, 가치 투자의 아버지로 불리는 까닭은 이 때문이다. 그레이엄의 명성은 지난 사십 년간 더욱 높아졌다. 억만장자인 투자자 워런 버핏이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그레이엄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으며 이후 그레이엄이 뉴먼과 세운 투자회사에서 일했다는 사실 때문이다. 버핏은 천구백사십구 년 그레이엄이 출간한 현명한 투자자에도 이제까지 나온 투자서 가운데 단연코 최고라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레이엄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온갖 정치적 격변이 일어나던 시대에 이 책을 썼다. 그런 만큼 사회 정치적 변화나 시장의 요동과는 상관없이 움직이는 투자 원칙을 중점적으로 소개할 필요가 있다고 여겼다. 따라서 이 책은 근본적으로 투자와 투기가 어떻게 다른지 그 차이를 다루는 것은 물론 기업의 주가와 내재 가치를 따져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한다. 그레이엄이 소개한 가치 투자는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따져 손해보지 않고 투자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보는 안목과 소문에 휘둘리지 않고 안전 마진을 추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투기꾼이 아닌 투자자가 되라. 그레이엄은 이 책에서 말하는 현명함이 투자자의 지능이나 기량보다는 성격과 관련되어 있다고 강조한다. 다시 말해 단기 이익을 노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자기 자본을 지키는 일에 신경 쓰는 사람이자 감정적으로 돌아가는 시장에서 자기 투자 원칙을 확고히 고수하는 사람이 현명한 투자자라는 것이다. 앞서 출간된 또 다른 명저 증권 분석에서도 밝힌 투자와 투기의 차이점을 이 책에서도 강조한다. 철저한 분석 이후에 투자해야 원금의 안전과 만족스러운 수익률이 보장된다. 그레이엄은 투기나 매매로 이익이나 손실을 보겠지만 대부분 엄청난 손실로 이어진다고 지적한다. 이와 대조적으로 투자자는 스스로를 큰 기업의 주주 중 하나로 생각하며 경영진의 성과와 실력에 주목한다. 그레이엄에 따르면 현명한 투기 같은 것은 없다.
무엇보다 실제로는 투기 행위에 관여하면서 자신이 하는 일이 투자라고 생각하는 것은 한층 더 위험하다. 이를테면 멋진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재빨리 주식을 매수하는 행위야말로 시장 심리에 휩싸여 하는 투기다. 투자자가 시장의 상승과 하락에 주의해야 할 때는 자신이 예전부터 눈여겨본 주식의 가격이 떨어진 하락장 국면에서 그 주식을 낮은 가격에 매수하려고 할 때뿐이다. 투자자가 투기 물결에 휩쓸리기 시작하면 특히 수익 내기가 쉬워 보이는 상승장 국면에서는 자신이 투자하는 기업의 현황은 간과하고 그저 주식의 가격에만 치중하기 쉽다. 가치를 찾는 방법. 그레이엄은 기업의 장기 전망을 알려면 다양한 정보를 취합하여 추측하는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 명확한 전망은 이미 그 기업의 주가에 반영되어 있게 마련이므로 성장 주식이 대체로 비싼 이유와 모두가 선호하는 매력적인 기업 중에서 훌륭한 가치를 지닌 곳이 드문 이유도 그 때문이다. 그레이엄은 휘황찬란한 예측이 따라붙지 않는 기업이나 남들이 주목하지 않으며 저평가된 지루한 기업에 투자하는 편이 유리하다고 본다. 어떤 기업이 시장 전반의 신뢰를 잃으면 투기꾼들은 해당 기업의 주식에 대해 비관적인 전망을 퍼뜨리고 그 주식을 가망 없는 것으로 치부해버린다. 그러나 현명한 투자자는 이를 과잉 반응으로 간주한다. 기업이 계속해서 매출을 올리고 시장 지분을 점유하고 있으면 상황이 호전되리라 여기는 것이다. 그레이엄은 주식시장에서 진정한 수익을 얻으려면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것이 아니라 매수한 주식을 오래 보유할 정도의 자제력을 키우고 배당금을 받으며 기업의 추정 가치가 현실에 부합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를 위해서는 당연히 어느 정도 강인한 정신력을 갖춰야 하며 실제로도 그레이엄은 현명한 투자는 기법보다는 정신적인 접근법에 좌우된다고 강조한다. 성공의 비결은 안전마진. 그레이엄에 따르면 투자 성공의 비결은 안전마진이라는 단어로 요약된다. 기술적인 의미에서 이 용어는 기업의 이익이 채무의 이자 비용을 웃돈다는 뜻이다. 특히 매출이나 주가가 크게 하락한 상황에서도 안전마진이 유지되는지가 중요하다. 현명한 투자자는 반드시 안전마진이라는 완충장치를 염두에 둔다. 그렇게 하면 기업의 미래에 대해 정확한 추정치를 산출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투기꾼은 안전마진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투자자에게는 안전마진이 좋은 주식을 골라내는 시금석이다. 그레이엄은 투자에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본다. 우선 경영진, 제품, 서비스 등을 감안해 그 기업이 시장 내에서 얼마만큼의 성과를 올릴 수 있는지 예측하는 접근법이 있다. 그 다음으로는 방어적인 접근법이 있는데 판매 가격과 이익의 상관관계라든가 배당금 지급 등의 기업 통계에만 집중하는 방법이다. 가치 투자자는 낙관론이 아니라 숫자를 기반으로 하는 두 번째 접근법을 선호한다.
두 가지 유형의 투자자. 그레이엄은 가치와 안전성을 골자로 하는 큰 틀 안에서 투자자가 방어적으로 또는 적극적으로 투자할 여지가 있다고 말한다. 방어적인 투자자에게는 자금을 대략 절반으로 나누어 각각 우량 채권과 규모가 크고 유명하며 재무적으로 보수적인 기업에 투자하라고 조언한다. 여기서 재무적으로 보수적인 기업이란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지급해온 역사가 있으며 주가가 연간 주당 순이익의 이십오 배를 넘지 않는 기업을 말한다. 이 기준을 적용하면 당연히 성장주는 제외된다. 시장이 위험할 정도로 상승 국면에 있는 것으로 보이면 보통주 보유 비율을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낮출 수 있다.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보통주 보유 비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늘리고 가격은 낮지만 괜찮은 주식을 골라야 한다. 이 같은 공식을 따르는 투자자는 시장의 광기에 휘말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더 높은 잠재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시장이 하락해도 이 같은 투자자는 과감하게도 주식시장에 크게 들어간 투자자들과는 달리 마음을 놓을 수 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이 있다. 하지만 그레이엄은 높은 수익이 반드시 리스크와 연관되어 있지는 않으며 그보다는 투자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반박한다. 그레이엄은 좀 더 공격적이고 진취적이지만 안전 마진을 추구하려는 투자자에게는 다음과 같이 조언한다. 이십오 년 이상 배당금을 정기적으로 지급한 이력이 있는 기업을 찾으라. 주가 수익 비율 price to earning ratio 피이알이 십 배를 초과하는 기업에는 투자하지 말라. 기업의 연례 보고서를 검토할 때는 경상 손익과 비경상 손익, 일회성 손익을 분리하여 보라. 업종을 보고 투자하지 말고 기업에 투자하라. 예를 들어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거액의 자금이 항공 분야에 투자되었지만 여러 원인이 작용하여 항공산업 전반의 재무 실적은 형편없었다. 그레이엄은 제삼자에게 자금 운용을 맡길 때는 매우 보수적으로 운용하도록 투자 행위를 제한하거나 자금을 운용할 사람과 관련하여 최대한도로 내밀하고 호의적인 정보를 입수하라고 조언한다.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장담하는 사람의 조언도 따르지 말아야 한다. 친구나 친척의 조언도 가려서 들어야 한다. 나쁜 조언은 대부분 공짜다. 사무적 투자가 가장 현명하다. 그레이엄은 책의 말미에서 가장 사무적으로 하는 투자가 가장 현명한 투자라고 말한다. 버핏은 이 문장이 투자와 관련해 가장 통찰력 있는 문장이라고 보았다. 그레이엄은 금융계 사람들이 투자의 기본 원리, 즉 투자가 기업과 관련된 행위이며 주식 매수가 특정한 사업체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임을 너무나 쉽사리 망각한다는 뜻에서 이 말을 했다. 기업의 영업이익을 웃도는 주식 수익을 얻으려고 하다가는 손해의 위험이 크다. 그레이엄은 오랜 시간에 걸쳐 검증된 투자 원칙이 있는지 고찰한 끝에 특정 유형에 관한 투자 원칙은 대부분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고 지적한다. 한 예로 채권이 증권보다 안전한 투자 수단이라는 것 반면에 전문가를 포함해 대다수가 비관적일 때 사고 대다수가 적극적이고 낙관적일 때 팔아라와 같이 인간 본성과 관련된 원칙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이 없다고 본다.
기업, 규제, 경제 상황을 비롯한 모든 것이 변하게 마련이지만 사람은 변하지 않으며 사람이야말로 시장을 움직이는 존재다. 벤저민 그레이엄 더 알아보기. 천팔백구십사 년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지만 아직 어릴 때 부모를 따라 미국으로 이주했다. 월반할 정도로 우수한 학생이어서 이른 나이에 뉴욕의 컬럼비아 대학교에 입학했다. 스무 살에 대학을 졸업하고 곧바로 월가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스물다섯 살 때 육십만 달러의 연봉을 받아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으며 서른한 살 때 그 유명한 그레이엄 뉴먼 투자회사를 설립했다. 이후 삼십 년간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회사를 경영해오다 천구백오십칠 년 버핏에게 넘기고 은퇴했다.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은퇴할 때까지 컬럼비아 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다. 다른 주요 저서로는 현명한 투자자의 재무제표 읽는 법 등이 있으며 천구백칠십육 년 세상을 떠났다. 이상으로 벤저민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이었습니다.